김재청 우리 연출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페라칼레아부탈소로는 환경과 인간의 욕망을 주제로 한 SF 오페라인데요. 작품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연출가로서 그래서 이것을 무대화하는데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 그리고 관객분들이 이 부분을 우리 공연을 통해서 뭔가 깨닫고 얻고 가셨으면 했는 그 부분 한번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앞에 3회차 공연의 무대 인사를 안 하고 오늘 마지막 공연의 무대 인사를 했더니 방금 말씀하신 질문이 사실 머릿속에 하나도 안 들어와서 관객 여러분들에게 먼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작품이 하나 만들어지고 특히 그것이 세계에 초연된다는 것은 여러모로 어려운 일입니다. 무대 위에 계신 세계 초연을 실현한 우리 아티스트 분들께 먼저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을 어찌됐든 두려움 없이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작곡가 이지은을 믿었고 오페라라는 장르를 특히나 기존 오페라의 어떤 그 모든 것들을 그냥 머리에서 좀 지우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가장 오페라답게 만들려고 애를 썼고요. 그 어떤 리브레토적으로는 송 넘버 오페라라는 것이 아주 예전부터 있어 왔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아유, 그 무대 인사하는데 눈물이 벌컥 나와가지고 <laughs> 콧물이 이렇게 나는 지난 몇 개월 동안 고생시킨 이제 우리 배우들이 무대 인사를 하는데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어쨌든 넘버 오페라의 어떤 장르를 그대로 충실하게 따라서 썼고요. 그 리브레토의 형식이 어찌됐든 헐리우드로 넘어가면서 뮤지컬의 본 고장에서는 리브레토를 쓰는 아주 파격적인 정석이 textbook처럼 전해집니다. 그래서 넘버 오페라가 갖춰야 되는 정확한 그런 문법들을 따라서 썼고요. 그리고 다만 이지은 작곡가가 뭐든 써도 잘할 거다라는 믿음으로 거침없이 그저 썼습니다. 네네.
네, 작곡가님 한번 지금 이렇게 믿음을, 신뢰를 엄청 받고 계신데 그 마음 한번, 네.
왜 그렇게 밑도 끝도 없이 믿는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네, 여하튼 우리 작가 김재청 씨께서 거침없이 쓰셨듯이 저도 마찬가지로 어떤 넘버별로 그냥 쭉쭉 나갈 때 거침없이 그냥 지나갔습니다. 여러분께서 의아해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셨을 텐데 그런 부분들도 선택함에 있어서 아, 이 대본에 있어서 이 부분은 꼭 이것이어야 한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을 위해서는 이런 소리여야 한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특징적인 것이 우리 카운터 테너, 우리 카운터 테너 굉장히 보기 어려운 굉장히 드문 퍼센트인데 저희 오페라에서는 팀별로 한 분씩 계시기 때문에 여기에서 굉장히 또 다채로운 소리로 또 이렇게 정서를 나타내주고 있죠. 그다음에 지금 여기 자리 못 하셨는데 판소리, 소리꾼이 오페라에서 어우러지게끔 하는 데 있어서도 자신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굉장히 거침없이 아주 용기 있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아마 믿었던 것 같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희 오페라에서 이렇게 좀 공통적인 질문이 있어서 제가 대신 좀 해드리면, 3부작으로 기획하신 이유, 두 번째, 스페인어를 굳이 쓴 이유, 그리고 주인공들이 끊임없이 무대에 때로 나와 있는 이유. <laughs> 네, 우리 한번 작가이자 연출 우리 김재청님께서 답해 주시죠.
네, 어찌됐든 연출 입장에서는 이왕 캐스팅했는데 무대 뒤에서 쉬고 있는 꼴이 별로 안 좋아서 퇴장 없이 써야 됩니다. 관객분들이 좋아하십니다. 퇴장 없이 무대 위에서 성악가라는 무대 위의 배우들이 피와 땀을 흘릴 때 관객들이 카타르시스를 느끼시지, 약간 조금 어딘가 조금 더 했으면 좋겠는데 하면은 또 그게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퇴장, 왜 이렇게 퇴장이 없냐 소리를 계속 이제 저희가 들었는데 퇴장 없이 계속 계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일단 썼고요. 칼레아를 처음으로 써야 되겠다 했을 때 이거 3부작을 써야지 이야기가 다 끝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창작의 기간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또 작곡가의 작곡 기간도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충실하게 기획을 하고자 이제 앞에 계신 우리 자문위원님들이나 기획자들하고 상의를 하면서 이제 우리가 하고자 했던 이야기는 환경과 인간에 대한 이야기와 인간과 신에 대한 이야기들이 잘 블렌딩 될 수 있도록 그런데 그것이 3부작으로 했어야만 했다는 이유를 물어보시면 그렇게 하고 싶었다 이거가 정답일 것 같아요. 네.
작곡가하고 워낙에 이전 작품을 많이 했었는데, 이전 작품에도 영어 가사가 있었고, 언어적으로는 더 쓰기 어려운 라틴어 노래가 있었어요. 근데 이전 작품에 라틴어를 쓰는 것이 굉장히 작가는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라틴어를 쓰고 났더니 스페인어 그냥 쓸 것 같은데 하고 스페인어를 그냥 훅 썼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유는 이게 어떤 부탈소로라는 것이 미래의 도시이고 바다 위에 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범지구적으로 해양 민족들에게 가장 지배적인 영향을 미친 언어가 무엇일까? 그래서 어문학적으로 따져보면 결국 그것이 스페인어거든요. 스페인어가 우리나라 제주어와 발리 언어 그리고 수없이 많은 Polynesian 언어까지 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러면 스페인어를 선택하면 굉장히 이국적인 부탈소로의 언어로 더 어울리겠다라고 작곡가한테 건의를 했고 작곡가가 단 한 번도 안 될 것 같다고 안 하시고 네 그러십시오 해서 자연스럽게 하게 됐습니다.
어우, 대단하시네요. 작가님, 그 페이를 좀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더 받.
<laughs> 그렇게 어려운 부탁을 그렇게 선뜻 하시고 선뜻 받으시니.
네, 창작비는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주셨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제 배우들에게 질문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네, 작곡가님께 한번 질문 하나 더 드리고 넘어갈게요. 지금 저희 오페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 음악적으로 굉장히 신선하다 이런 반응들이 많습니다. 바로크 음악부터 한국 전통 판소리를 포함해서 현대 음악, 다양한 음악을 사용하셨는데 가장 중점을 둔 부분, 또 이를 통해 기대하시는 관객들이 어떻게 느끼시기를 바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지, 또 추가하자면 그러면서도 이 많은 넘버들 중에 가장 애착이 가고 마음이 가는 그런 곡이 있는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첫 번째가 뭐였죠?
아, 네. 그러니까 그 많은 다양한 음악을 사용하셨는데 가장 중점을 둔 부분.
아, 네.
네네.
극 음악이기 때문에 대본을 그대로 잘 표현을 할 수 있는 음악이 연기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오페라는 극이기 때문에 음악이 일단 모든 것을 다 말하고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배우들의 노래, 성악가들의 노래와 또 다른 역할을 가진 모든 역할들이 그것을 충실히 해나갈 때 이제 이 100을 넘어서 무한대로 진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음악이 먼저 연기해야 했고요. 그다음 두 번째 뭐였죠?
네.
어떤 부분들이 좀
일단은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이 여기 녹아들어가 있는데, 일단 여기에 다양한 것이 녹아들어 있는 이유는 우리 현대인은 역사적으로 계속 끊임없이 이어지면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습니다. 음악도 역시 마찬가지로 2024년에 이 많은 음악을 오페라에 담고 그리고 또 관객이 그래야만 이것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은 또 어디까지나 대본의 흐름에 근거해서 또 음악의 스타일이나 이 흐름을 선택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애착이 가는 넘버는 저는 모든 것이 다 애착이 가지만 우리 성악가들이나 배우분들이 대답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더